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AP 경쟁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최근 반도체 시장을 돌이켜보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AP의 확장인데요. 이 통상 AP는 성능보다 저전력에 특화된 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프로세서에서는 CPU와 AP가 확연히 구분이 됐는데요. 이 CPU는 PC용, 그 AP는 스마트폰용으로 확실히 시장이 갈렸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의 기능이 확장되면서 그 AP도 급속도로 빨리 성장 발전하게 됩니다. 이제는 그 설계 기술과 집적화의 발전으로 AP는 그 저전력을 유지하면서도 성능이 급격히 끌어올려졌고, 이제 AP는 태블릿, 노트북까지 확장돼서 PC에까지 탑재되는 역사를 쓰게 됐습니다. 이미 AP에 특화된 ARM 기반 칩인 애플의 M 시리즈 칩은 최고의 CPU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최근에는 삼성이 자신의 노트북에 이 퀄컴의 ARM 기반 CPU인 스냅드래곤 8CX 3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기도 했습니다. 이 AP가 CPU 쪽으로 확장되면서 이 프로세서 시장에서 진검승부를 벌이고 있지만 이 전통적인 AP 시장에서 경쟁 구도도 요동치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초미세 공정이 3나노까지 진행되면서 그 AP의 성능 경쟁은 좀 주춤한 상황입니다. 최고의 AP라는 애플의 A 바이오닉 시리즈는 그 A15 칩에 이어서 A16도 시장 기대치를 밑돌면서 체면을 구긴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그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최고 AP로 꼽히는 퀄컴은 절치부심해서 애플을 따라잡을 기세입니다. 이미 그 스냅드래곤은 최고 스타트업 누비아를 인수한 이후 최고의 AP를 내놓기 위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스냅드래곤 8 2세대 AP 같은 경우는 삼성의 차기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 S23에 전량 탑재되는 수준까지 그 탑재 비중이 높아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으로 보면 삼성 엑시노스 입장에서는 굴욕적인 순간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이 삼성의 경우 차기 엑시노스 2300 출시 여부조차 불투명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 퀄컴의 스냅드래곤을 따라잡기 위해서 ARM의 말리 GPU 대신 AMD의 GPU IP를 활용했지만 이렇게 해서 탄생한 첫 AP인 엑시노스 2200이 좋지 못한 평가를 받은 결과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엑시노스 2300이 출시되더라도 자신의 최고 사양 스마트폰에는 최소한 갤럭시 S22에 탑재됐던 비중인 25%를 훨씬 밑도는 수준에서 엑시노스 2300이 탑재될 것이 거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애플과 함께 최고 스마트폰 브랜드인 삼성으로서는 자신이 만든 칩이어도 폰 성능 업그레이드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자신의 AP를 탑재할 수 없는 것이죠.
애플, 구글과 같은 최고의 기업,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 스마트폰 업체와 대결하려면 삼성 입장에서 눈물을 머금고 자신의 칩을 버리고 스냅드래곤을 전량 선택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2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브랜드 명성을 훼손하면서까지 엑시노스를 계속 챙길 경우 결국 칩도 망하고 폰도 망하게 됩니다. 급기야 삼성은 삼성만의 AP, 자신만의 AP를 만들겠다고 발표하고 절치부심 중에 있습니다. 이런 단순하지만 그래서 냉혹한 진리가 그 엑시노스가 최근 겪고 있는 사태에서 잘 드러난다는 생각입니다. 그나마 삼성이 종합 반도체이기 때문에 자신의 폰에 엑시노스 탑재를 줄임으로써 파운드리에서 다른 fabless의 칩 유치를 도모할 수 있는 지렛대가 생기는 점은 다행이라고 할 것입니다. 사실 이 얘기를 다시 꺼낸 이유는 중국의 스마트폰 브랜드도 다시 자신의 AP를 만들기 위해서 시동을 걸고 있다는 소식이 부쩍 많아지고 있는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중국의 유명 팁스터인 아이스 유니버스가 그 오포, 중국 브랜드인 스마트폰 브랜드인 오포도 AP 독자 개발에 나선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폰 업체에서 1류와 2류를 가르는 구분은 자체적으로 AP를 설계하느냐 여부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류 스마트폰 업체라고 부르는 기업은 단순히 폰만 만들어서는 안 되죠. 칩의 성능을 결정하는 AP를 직접 설계할 수 있어야 일류 스마트폰 업체라고 부릅니다. 그 A 시리즈를 만드는 애플, 엑시노스를 만드는 삼성, 기린 칩을 만드는 화웨이가 일류 업체입니다. 샤오미는 과거 모바일 AP를 만들었지만 실패했고 화웨이 자회사 하이실리콘도 미국 제재로 AP 제작 자체가 어려워지자 최근에는 사실상 AP 개발이 멈춰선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 업체들이 이 화웨이 자회사 하이실리콘의 인재들을 스카우트해서 자신의 AP에 재도전하겠다고 분주한 상황이었고, 이번에 AP 사업에 도전하는 오포, 비보 등도 그간 하이실리콘 설계 엔지니어를 수혈해서 직접 AP를 설계하려고 몸부림쳐 왔는데, 이번에 다시 오포가 독자 AP 개발 사업을 알린 것입니다. 그 AP 설계는 진입 장벽이 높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렇다고 만만한 사업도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샤오미의 경우도 지난 2017년에 자체 개발한 서지 S1 칩을 선보였지만 기능이 딸린다는 혹평을 받은 끝에 결국 AP 사업에서 발을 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오포가 TSMC 6나노 공정을 통해서 자신의 칩 설계에 직접 나선다는 것을 알린 것이죠. 아직 AP에서 역부족인 중국이라지만 후발주자로서 계속 중국 업체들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스마트폰 업체가 직접 AP를 설계하더라도 또 벽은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운영 체제를 갖고 있느냐 여부인데요. 그 애플의 경우는 자체 제작한 AP 칩을 아이폰에 쓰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 운영 체제인 iOS 등의 최적화된 성능을 구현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도 삼성 엑시노스 팀과 손잡고 기어이 자신의 AP 칩인 텐서 칩을 만들었고 이를 픽셀폰에 탑재했습니다. 구글이 자체 프로세서를 확보하게 된 만큼 기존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과의 차별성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그 안드로이드가 구글의 자체 운영 체제이기 때문에 이 폰 성능, 배터리 수명을 비롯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에서도 구글이 확실한 장점을 가질 수 있게 됐다는 뜻입니다. 구글이 애플의 길을 따라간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이 자체 AP 설계, 자체 운영 체제를 갖춘 기업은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구글밖에 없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구글의 자체 AP 개발은 삼성 스마트폰 입장에서 보면 중장기적인 악재로 볼 수 있지만 구글 칩을 삼성 파운드리가 만든다는 점에서 삼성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호재가 될 수도 있는 요인입니다. 사실 구글이 자체 AP를 개발했다는 점이 갖는 함의는 적지 않은데요. 구글은 자체 AP에 이어서 자신의 크롬 OS 기반 보급형 노트북인 크롬북에서 자신의 프로세서를 개발해서 출시한다는 복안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마치 그 애플이 모바일 AP인 A 시리즈에 이어서 자체 노트북과 PC, CPU인 M 시리즈로 세상을 놀래킨 것처럼 구글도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구글은 반도체 분야에서 이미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는 업체입니다. 당장 메모리만 놓고 보면 세계 최대의 메모리 고객이죠. 구글은 데이터 센터만도 전 세계 16개 지역에 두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는 엄청난 양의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삼성 입장에서 최고 VVIP 고객이 바로 구글입니다. 이제는 구글이 이 반도체 칩 설계라는 전혀 새로운 분야로 점점 외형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모바일 AP를 삼성과 함께 설계해서 삼성 파운드리에 맡겼습니다. 이미 구글이 텐서 칩을 차세대 텐서 칩을 삼성의 3나노에 맡길 것이란 얘기도 외신에서 심심찮게 계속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AP 경쟁에 따른 것이고 AP의 성장에 따른 CPU와의 경쟁과도 맞물린 이슈들입니다. 이 반도체의 큰 축인 AP 시장을 항상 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